오딱 나왔습니다.
와. 예나 지금이나 대표 메뉴는 오딱백숙. 진하게 우려낸 국물에 토종닭 한 마리가 통째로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이 비주얼. 이 년 만에 봐도 군침이 싹 돕니다. 부들부들하면서도 쫄깃하게 씹히는 식감. 이 맛 한 번 보면 못 잊죠. 그런데 백숙은 사시사철 먹을 수 있는 메뉴 아닌가요? 봄철용 백숙이 따로 있는 거예요? 그때 등장하는 영롱한 초록빛 음식.
전 처음 봐요.
지금 오늘 이게 첫 순이고요. 네. 지금서부터 한 이십 일 정도 그렇게만 잡술 수 있어요. 맛있어요. 예, 맛있어. 네. 부지런히 잡수야 돼.
이것도 즐겨 먹을 수 있는 게 식품이 아니고 제철에만 나오는 게 음식이라 이때 아니면 먹을 수가 없어요.
옻순은 옻나무에서 자란 어린 새싹을 말하는데요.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버리기 때문에 시기 맞추기가 어렵답니다.
순도 먹는군요.
잘 먹을게요.
맛있게 잡수셔요.
네.
지금부터 딱 이 주만 만날 수 있다는 귀한 몸 옻순. 새순 종류 중에서도 나는 시기가 짧아 먹고 싶다고 누구나 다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라는데요. 이맘때면 옻순이 나오는지 물어보는 손님들의 전화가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.
네.
이거 먹으려고 일 년 기다렸어, 일 년.
감사합니다.
짠. <laughs> 와, 초고추장 찍어서.
마니아가 되고 싶어도 쉽지 않다. 오직 기다린 자에게만 허락되는 진한 옻순의 맛.
음, 너무 맛있어요.
아유, 그때가 말고 깨물어갖고.
아이고.
너무 맛있어서요?
이곳에서 옻순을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이 있다는데요.
이야, 일 년에 지금 아니면 못 먹는 기요, 이게.
아, 이렇게 옻순을요, 이거 국물에다가 이렇게 데쳐서 살짝 샤브샤브식으로 먹으면은 더 고소해요.
단골들의 비법 옻순 샤브샤브. 국물에 살짝 담갔다 빼주면 훨씬 더 연한 식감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. 국물도 옻 육수이기 때문에 더 진한 옻향기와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.